이제 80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래 사는 게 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래 산다는 게 꼭 좋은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은 집이 너무 조용합니다. 낮에는 바람 소리, 밖에서 들려오는 차 소리, 가끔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려올 뿐입니다. 밤이 되면 시계 초침이 째깍거리는 소리만 남습니다. 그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린 적이 있었던가 싶습니다. 예전에는 집안이 늘 시끌벅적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울고 웃고 밥상머리에서 투정도 부리고 달라고 조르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늘 바빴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밥하고 빨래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또 시장에 다녀와서 저녁 준비하고 숨 돌릴 틈조차 없었지요. 그땐 지쳐서 쓰러지듯 잠들곤 했습니다. 그런데도 행복했습니다. 고단했어도 외롭지는 않았으니까요. 지금은 너무 조용합니다. 조용하다 못해 텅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날은 집이 괜히 커 보이고 어떤 날은 숨 막힐 만큼 좁아 보입니다. 방마다 아이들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정작 아이들은 없습니다. 책장 구석에 먼지 쌓인 사진만 남아 있습니다. 사진을 꺼내보다가 다시 덮습니다. 보면 볼수록 그리움만 더 커지니까요. 자식들은 바쁩니다. 회사 일이 많다. 아이들이 어리다. 집안일이 많다. 다 맞는 말입니다. 나도 그 나이 땐 늘 바빴으니까요. 그래서 자주 오지 못하는 것도 전화를 자주 못하는 것도 압니다. 그렇지만 가끔 단 하루라도 잠깐이라도 얼굴을 보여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화벨이 울리면 심장이 뜁니다. 혹시 자식인가? 혹시 손주인가? 가슴이 설레서 서둘러 수화기를 들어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광고 전화입니다. 보험 권유, 카드 발급, 이런저런 영업 전화뿐입니다. 전화를 끊고 나면 괜히 허탈합니다. 그렇게 멍하니 앉아 있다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대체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내가 너무 오래 살아서 아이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병원 다닐 일은 늘어가고 혹시라도 큰 병이라도 생기면 아이들이 나를 부담스러워하지는 않을까? 그래서 아픈 얘기도 잘 못합니다. 전화를 해도 나 잘 지낸다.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만 말합니다. 마음속 깊은 이야기는 꾹꾹 눌러 삼킵니다. 그럼에도 부모